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오늘은 지탈이라는 게임입니다.
음.
예, 여기에 예, 예스구미. 아, 다크팡이고요.
네.
아, 지빵이라고 합니다.
뭐냐니?
자, 저는 김포순이고요.
음.
오늘은 할 게임은 지탈이라는 게임인데요. 지옥 탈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예, 지금으로 치면은 눈감술이에요.
근데 한국의 지옥인가요?
눈감술.
음.
눈감술.
그래서
이제 여기 호돌이 슈퍼가 있고요. 그래서 뭐 이상한 걸로 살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방을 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들 오세요. 자, 스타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 뭐야?
네.
저 처음 해보거든요? 저도. 왔다.
이게 뭐 도대체 뭔 게임이야? 음.
이야.
여기서 이제 맵을 골라요.
야, 네. 아, 솔직히 이거는 나는
우와.
놀이터 역
솔직히 놀이터다.
아, 놀이터요. 놀이터지.
공룡박물관 기차역 놀이터 와 추억이다.
아, 놀이터지, 당연히.
야.
아, 놀이터에서 제가 학교에서 많이 했었거든요.
음.
초등학교 때.
네. 얼마나 재민이가
어? 저네요?
오케이,
대기.
제가 술래인데 겁나 찾기가 힘드네?
나이스.
많이 어려운데? 이거 술래는 거의 못 잡아.
아 눈감술이에요. 네 눈감술. 아 눈감술이라서 얘가 못 새끼 못 자는구나.
이제 어우, 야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바보.
왼쪽에 있고, 오른쪽에 있고, 여기 쪽에 있고, 여기 쪽에 있어.
김포슨 바보.
좀 버그 걸린 것 같아.
엄 <laughs> 바본가?
일로 와봐.
어.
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어디 있는 거야? 잠시만, 어디? 어디야?
<laughs> 잡을 수 있냐?
야, 살짝, 야, 넘어오니까 이거 살짝 보인다. 저기 있구나, 너 일로 와봐.
<laughs> 어,
야야, 아니 뭐야 이거?
야, 뭐야?
야, 이것도 죽었어,
한 명 잡았다.
아니 이게 왜 잡히지?
죽었어.
한 명 잡았다. 아, 한 명 잡으면 끝나네.
잠깐만, 안 돼, 잠깐만.
아, 이렇게?
야,
이야.
아.
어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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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어 뭐야. 어. <laughs>
오.
야, 야, 야,
뭐야. 뭐 아.
잠깐만.
아 진짜 포슨이 너무 못한다 포슨아.
그러니까.
어. <laughs> 씨.
야, 왜 이렇게
되겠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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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겠어?
뭐야? 개 못하잖아.
어. 어. 여러분 제가 옛날에 눈감술의 신이라고 불렸습니다.
하지만 여긴 게임이야.
근데 맵이 너무 좁다.
그러게 누가 맵을 이따구로 고르랬어.
아, 플레이그라운드가 근본이잖아. 야, 다크팡 지금 겁나 고뇌의 시간이
<laughs>
<laughs> 잠깐만. 어딨어?
어.
어디 없어 보여.
<laughs>
야, 이거 의외로 조금 어려운데.
그러니까. 자, 구미형 나왔죠? 그럼 바로 올라가야 돼.
야, 그래도 나 잘했겠지, 이 정도면?
오, 구미형 살짝 무서워요? 어? 지금 균형 감각을 못 잡고 있어. 밖으로 빠져나가지도 못해.
응?
근데 이거 화면 전환 되긴 하는 거야, 화면 전환이?
이게 그 가까워지면 보이더라.
한 가까워 볼까? 예.
어 진짜 안 보여. 우와 신기해.
이게 뭐야?
뭐야 그건 나가는 거 아니야?
뭐야, 나 뭐 누르라고 해서 눌렀더니 죽었는데?
가까이.
지팡이님이 죽었습니다.
잠깐만요, 오지.
아, 이게 뭐야?
야, 나 뛰는 키가 안 눌려.
아유, 이거 뛸 수가 없는 구조야.
<laughs>
자, 구미형 빨리 와. 구미형, 뭐 있으면 끝나.
응?
아, 근데 솔직히 저거 저 지붕 위에 올라가 있는 거 좀 에바야.
못 오죠? 못 오죠?
아, 진짜 아깝다.
와.
미치, 미치.
오케이, 내가 다 잡아드림.
오케이?
야, 근데 저거 위에 올라가 있으면 거의 못 잡아 아예.
해봐.
근데 무슨 키로 잡는 거야?
그냥 다이면 죽겠지.
그냥 다이면 잡.
아.
야, 나 일부러 술래 해볼까? <laughs>
자자자자자자.
얘 가까우면 좀 보이더라 이게.
지빵이 개무서워요.
<laughs> 아, 나가는 게 열렸대.
못 어디 다니네. 지빵이한테 죽을 수도 있어.
되겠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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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씨, 존나 무섭네.
야, 죽었어, 죽었어, 죽었어. 뭐야, 이거.
그냥 나갈 걸. 아, 진짜.
어?
그냥 나갈 걸.
이거 나가는 기능이 있네.
이거 시간대가 자동으로 나가주는 기능.
나가면은 술래될 것 같아. 오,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!
야, 이거 죽네.
어!
야, 야, 지빵이가 드디어 이겼네. 이건 운빨이자. 야.
아, 에바죠.
아니야, 아니야.
포슨이 꼴찌. 와, 지린다. 포슨이 꼴찌 지린다. 이 PC부터 안 나올 것 같아. PC부터 하자. 스테이션은 많이 나오네 이거.
아! 저거 잡을 수가 아예 없을 것 같은데, 저건.
중하면
그니까 너무 넓어 맵이.
저거는 올라가는 게 너무 많아.
야, 의외로 맵이 좁을 수도 있어. 아, 의외로 맵이 좁을 수도 있어.
맵이 좁긴 해. 봐봐. 야,
누굴 것 같고.
아, 왜 나지?
지빵이고요.
뭐야 이거 그냥 야 이거 그냥 맵 그대로잖아.
아니!
맵은 그대로고 난이도만 어려워진 거잖아.
아니! 이건 너무하잖아.
예. 아.
아니! 지금 지빵이 너무 신기록이야. 야, 우리 둘 다 나래다가 죽었어. 예. 자, 첫 번째 술래 나왔고요.
아, 왜 나 먼저 죽여?
일단 구미형 한 명 죽였고요.
<laughs> 와!
도망, 아, 야, 뭐야! 얘 판정 이상해,
아, 야, 이거 왜 이렇게 빨라?
왜 이렇게 잘해?
판정. 난 구미형한테 무조건 안 죽어. 절대로. 아, 디노사우루스 목에 올라가야 되는데, 아.
갈비뼈 위에 올라갔어.
자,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.
올라갈 수 있나?
<laughs> 아니 이거 왜 이래 시야가 이상한.
시야가 밖으로 나갈 때 왕눈이가 돼. 구미형 왕눈이 됐어. I see you.
아!
예?
한 명이라도 죽이고 일단 한 명이라도 죽인다는 마음.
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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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?
<laughs>
예? 예? 예?
구미형 이건 잡아야 돼! 이건 잡아야 돼!
튀어!
야.
오케이. 구미형이 제일 못했어. 구미형 꼴찌야.
아, 방향을 잃게 된다.
나 다 1등.
자, 그리고 여기에서 밤낮이랑 이런 그림자 같은 거 바꿀 수 있는데 밤으로 해주면 뭐야, 새벽 감성 미쳤다.
아.
여러분들 다 힘냅시다. 스테이션!
근데 스테이션 맵 판마다 나와.
맵 크기는 그대로인데 이제 그냥 구조물만 바뀌는 거라서.
그러니까 외형만 바뀌는 것 같아.
구조물이 넓을 것 같아. 구조물 너무 넓을 것 같아. 일단 먼저 지빵이가 먼저 합니다.
졌다고.
지빵이가.
오케이, 형이 보여드림.
야, 이거.
아, 너무 좁은데 그래도?
좁다고?
일단 먼저 다크팡부터 처리하려고 하는 지빵입니다.
오케이, 처리!
처리했고요.
나한테 와봐.
잠깐만. 야, 못 뽑으면 당연히
아.
그냥 스스로 뛰어드네.
<laughs>
아니!
와 진짜.
맛있다.
여기서 다크팡한테 죽으면 사람이 아니죠. 사람 아니야!
야, 나 키 안 눌리는데 얘들아.
사람 아니야! 난 사람이 아니야!
나는 왜 달리기가 안 되지?
아니 달리기가 안 돼. 야 잠깐만 달리기 안 돼.
여기에 숨으면 되는 거 아니야, 여기?
어.
들키지 않을까?
여기 그냥 숨으면 올라가가지고.
아 이거 왜 달리기가 안 되지?
응, 올라가.
바보.
야.
아유. <laughs> 바보. 아 진짜.
아, 진짜. 자, 일단 술래 되자마자 바로 밖으로 나가고.
안 돼.
아 드디어 달리기 되네.
자,
난 왜 안 되지?
지피기부터 처리.
아.
구미!
아이 어 아.
너 까불어? 너 까불어?
잠깐만.
너 까불어?
안 돼.
너 까불어?
차라리 안 돼.
<laughs> 아 이거 왜 이렇게 쉬워
예.
와.
갑자기. 애들 왜 이렇게 쉬워해? 나는 어려웠는데.
이제 구미형한테 죽으면 사람이 아니지.
야, 근데 이거 위에,
그러니까 솔직히 구명한테 죽으면 안 돼, 진짜. <laughs>
예?
거기 뒤에 있잖아.
되겠냐?
여기서 죽어, 구미형. 못하죠?
온다.
못하죠? 못하죠? 여기 왜 자신 없지?
응 컷.
아니,
응 형도 이겼어.
아니, 아이.
뭐지? 오케이, 또 1등.
1, 1, 1, 1, 1. 자, 재밌죠, 여러분들?
네.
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오늘 영상 끝이고요.
와우.
오늘은 이제 다들 자기소개를 하고 끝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먼저 지팡이 씨부터 먼저 시작하겠습니다.
처음 해야 되는 거 아님? 예. 안녕하세요.